고프로의 십오 분 낚시 고프로입니다. 오늘은 <laughs> 이 메기 낚시 또 왔어요. 그때 메기를 못 잡아가지고 설욕전. 그래서 비장의 카드를 준비했습니다. 이것은, 이 미끼는 무려 소고기. 집에 있는 소고기를 잘라서 가져왔습니다. 이것은 한우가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. 한우는 저희 집에 없어요. 왜냐? 비싸니까. 제가 먹을 것도 없거든요. 자, 여기다가 한쪽에는 제가 지금 소고기를 낄 겁니다. 아, 왜 침이 넘어가지? <laughs> 이상하네. 아, 왜 침이 넘어가지? 자, 소고기를 이렇게 꼈고요. 이쪽에 있는 지렁이는, 여러분 지렁이 나와요. 무서우신 분들은 잠깐 눈 꼭! 요 지렁이는 제가 집에서 키운 지렁이입니다. 저희 집 텃밭을 팠더니 나온 지렁이에요. 일명 똥지렁이라고 하지 않나요? <laughs> 자, 요걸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던지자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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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자, 이쪽 것도 던지겠습니다. 여기는 지렁이를 껴놨어요. 여러분, 저랑 함께 찌봐요. 어느 쪽 찌가 반응하는지 같이 봐주세요. <laughs> 밤낚시가 참 좋은 게 풀벌레가 이렇게 울잖아요. 그리고 지금 뭔가 이 우는 이것도 뭔가, 뭔가 뭐, 뭐일 텐데. 두꺼비? 뭔가 그런 거 아니에요? 여러분? 뭐라고 계속 하는데 오른쪽에 입질하는데. 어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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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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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아, 이상하다. 이거 진짜 거의, 와, 거의, 어, 어머, 이상하네. 이 정도면 지금 여기 나왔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고기? 찌가, 찌가 지금 저 정도 움직였는데? 그죠? 제가 챔질 타이밍이 잘못된 거 아니죠, 지금? 이상하네. 자, 지렁이를 잘 끼고, 잘 끼고. 지금 이 틈에 지금 첫 번째 낚싯대에 입질이 올 수도 있으니까 바쁘다, 바빠. 자, 지렁이를 끼면서 눈은 지금 첫 번째 낚싯대. 오, 오, 저것도 입질하는 것 같은데? 던지자, 던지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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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야, 오늘, 오늘, 오늘 사고 칠 것 같다, 오늘. 아, 느낌 좋아요. 야, 이거 뭐 시작부터 아이들이 저를 이렇게 반겨줍니다. 너무 좋아요. 낮에 하는 낚시, 뭐 해 뜰 때는 그 나름의 또 맛이 있지만 저는 특히 이 밤낚시를 너무 사랑합니다. 물 위에 떠있는 케미를 보면 굉장히 뭔가 별 같지 않아요? 예쁘다. 또랑 위에 별 떴다? 아까 입질 왔을 때 마음속으로 하나, 둘, 셋 하고 챘다면 이번에는 다섯 가지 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가지 세고. 오, 오른쪽, 오른쪽. 오, 오, 예. 어떡해. 기다려, 기다려. 오, 예, 오, 예. 오, 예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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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. 오케이, 오케이, 오, 오케이, 오케이. 오호호호호. 대박 사건, 대박 사건, 대박 사건. 어? 아, 이 머리카락이 쭈뼛 솟는 것 같은 이, 이 희열, 이 기쁨. 어? 잡았다! 아우, 신이 납니다. 아우, 신이 나요. 아. 우짜스카나에 잉어입니다. <laughs> 잉어. 아, 이상하네. 여기 분명히 메기가 있다 그랬는데. 어. 제가 폭발이에요. 인기 폭발. 잉어들한테 인기 폭발. 얘 살려주고 빨리. 아, 이상하네. 이렇게 잉어만 나오냐. 자, 지렁이를 갈아주겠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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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빨리. 자, 빨리, 빨리. 몇 분, 몇 분 지났어요?
육 분.
육 분 지났어요?
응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잘하고 있다. 잘하고 있다. 알겠습니다. 자, 이걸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이것 역시 저희 집의 지렁이입니다. 저희 집에서 데려온 지렁이. 근데 얘가 보시다시피 너무 커요. 그래서 요만큼만 잘라서 써보겠습니다. 지렁아 미안해. 눈 꼭 감아. 왼쪽, 왼쪽, 왼쪽. 챈다, 챈다, 챈다. 없다. 없다.
와우, 입질은 지금 정신없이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거 빨리 던질게요. 첫 번째 거는 던지고, 자, 던지고, 두 번째 거는 지렁이 어디 갔냐? 지렁이 어디 갔, 어디 갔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자, 천천히, 천천히. 자, 이게 사실 이래서 못 잡을 때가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고기가 잡히는 타이밍에 빨리 내 바늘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그 타이밍에 자꾸 이렇게 채비를 하느라고 시간을 다 쓰는 거죠. 아니, 지렁이 끊어놓은 게 없어졌다. 자, 그럼 요거를 자, 이렇게 껴서, 자, 이렇게 껴서, 봐, 저것도 입질하는 거 아니에요? 잘라, 잘라. 미안해. 내가 정말 미안해. 해서 짧게 해가지고 지렁이 도망갈라. 뚜껑을 잘 닫고, 자, 던집니다. 던져, 던져, 던져. 던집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, 지금 여기 낚싯대 거치대를 보시면 저희 동네에 풍류를 아시는 낚시 선배님들께서 나뭇가지를 딱 이렇게 꺾어가지고 꽂아 두셨다 아닙니까? 거기다가 이렇게 낚싯대를 들이우고 바로 낚시를 하면 됩니다. 그 말인 즉슨 여기다 이렇게 캐스팅해서 던지면 그곳이 곧 이렇게 포인트란 얘기죠? 입질하는 포인트. 오예, 오, 오예, 오예. 여러분, 저랑 같이 찝어요. 오른쪽, 오른쪽. 와, 아, 너 진짜 또 인간적으로 또 먹이면 내가 너 미워할 거야. 아니, <laughs> 정신이 나갔다. 나 또 잉어면 나 어떻게 어떻게 채까요? 채까요, 여러분? 채. 아유. 어, 나 여기 다시는 안 올래. 여기, 여기 너무 사람 애간장을 태워요. 자, 다시 던집시다.
마리아 마리아 재지 말고, 어? 계산하지 말고. 어머, 또 입질한다. 너 이렇게 깔짝대지 말고 말이야. 확 먹으란 말이야. 사람 애 태우지 말고 그러지 말고. 어머, 어떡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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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 사실 제가 메기 낚시는 지난번에 하고 이번이 두 번째고, 사실 이게 메기 낚시라고는 하지만 붕어 낚시랑 똑같잖아요. 근데 붕어 낚시는 제가 많이 경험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챔질 타이밍이 조금 어려운데요. 이 언제 채야 돼? 그나저나 여러분, 풀벌레 소리가 너무 좋지 않나요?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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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와, 간 떨어지면 진짜 신경 써가지고 다 떨어진다, 다 떨어져. 어, 왼쪽 왼쪽 왼쪽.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 채 채 채 채 안 채? 어떡하지? 몇 분 남았어요?
삼 분.
삼 분 남았다고요?
응.
저는 지금부터 삼 분을 삼십 분처럼 쓰겠습니다. 보셨? 어! 왼쪽 왼쪽 왼쪽. 보셨죠 여러분? 십오 분 낚시 첫 번째 편, 배스 편에서 제가 십사 분 사십 초에 버저 비터로 제가 배스를 낚았습니다. 그런 사람입니다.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. 지금 이 얘기하는 사이에 삼십 초가 또 지났겠죠? 오, 오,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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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와, 정말. 누구냐? 날 이렇게 어렵게 하는 너는 누구냐? 메기냐? 붕어냐? 잉어냐? 채채채채채채채채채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 어떡해요? 채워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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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괴롭다. 괴로워. 입질이 와도 걱정, 입질이 안 와도 걱정. 채 써야 되나요? 여러분, 저 자는 거 아닙니다. 지금 겁나게 집중하고 있어요. 저의 눈과 손과 온 마음은 지금 낚싯대로 향해 있습니다. 난 모든 준비가 끝났다. 너만 물면 된다. 몇 분 남았어요?
이십 초.
이십 초. 자, 여러분 같이 카운트다운 해주세요. 이십, 십구, 십팔. 과연 이 안에 저는 잡을 수 있을까요? 십육, 십오, 십사, 십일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.